안녕하세요 여러분, 후스토리입니다. 오늘 히트맨을 보고 왔는데요. 이 영화 생각보다 엄청났습니다. 엄청나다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지난 히트맨 예고편을 보고 스토리를 예상했던 영상이 있는데요. 영화를 보면서 어느 정도 맞을까 기대 반 호기심 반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더 엄청나게 놀랬습니다. 첫째로 생각보다 더 빠른 액션 템포에 놀랬고, 둘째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재미가 없어서 놀랬고요. 그래도 제가 예상했던 스토리가 어느 정도 맞은 것 같아서 위안을 삼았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얘기해보자면 히트맨은 권상우로 시작해서 권상우로 끝나는 영화라고 봤습니다. 물론 영화 히트맨은 대놓고 코믹을 강조한 영화라서 개연성이나 내용 전개에 크게 기대를 하고 보진 않았지만 마치 이거 코믹이니까 대충 알아들으세요, 개연성 이런 거 상관없잖아요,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놓고 웃기려고 했다라는 것까진 좋은데 웃기지가 않았다는 게 문제죠. 제가 웬만한 거에도 잘 웃는 편인데 영화 히트맨을 보면서는 웃은 기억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상한 건가 싶었지만 영화관의 공기도 그렇게 가라앉을 수가 없었고요. 개그를 슬랩스틱으로 억지로 웃기려는 게 많았고 마치 지금 여기서 웃어야 돼! 라는 게 느껴져서 보기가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면서 불편했던 개그가 있었는데요. 남성의 중요 부위를 개그 소재로 쓰는 장면들이 굉장히 눈살이 찌푸려졌습니다. 대놓고 모자이크를 한다던가 후반부에 배우 정준호가 핸드폰을 거기에 숨겨서 배우 권상우가 그걸 빼내려고 옥신각신하는 장면들이 너무 길게 느껴졌고, 또 주고받는 대사도 애드립 같았는데 의미 없는 말들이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만약 이런 게 남녀가 바뀌었다면 과연 이 영화가 개봉이나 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남성의 성을 희화화시키는 게 영화에 크게 도움이 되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만약 지금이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조폭 영화에서 나올 법한 개그가 먹혔겠지만 지금은 너무 동떨어지지 않았나 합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상하게 걸캅스가 생각이 났는데요. 스토리의 개연성이나 그런 부분들이 걸캅스를 보면서 느꼈던 생각과 비슷해서 그런 게 아닌가 합니다. 하지만 액션씬만큼은 정말 다른 어떤 영화보다도 시퀀스도 좋고 괜찮습니다. 또 액션이 빨라서 박진감 넘치고 볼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만화로 나오는 장면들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영화보다 만화로 나오는 장면이 더 재밌게 느껴졌고요. 그런데 나머지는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일단 예상이 가는 개그들이 너무 많고 진부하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범죄도시에서 독사로 존재감을 알렸던 허성태 배우를 이렇게 소비하는 것도 굉장히 아쉬웠고요. 계속 소리만 질러대니 귀가 피로해질 정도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소리 지르는 게 많아 귀가 피곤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방패연으로 나온 배우 이이경은 방패연이라면서 액션도 별로 없고 캐릭터가 널뛰기 하듯이 왔다 갔다 하니 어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준의 와이프 미나 역의 배우 황우슬혜는 시종일관 떽떽거리면서 준을 욕하고 때리기도 하는데 재밌는 게 아니라 아, 권상우 배우 진짜 아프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덕규 역의 배우 정준호는 초반에만 카리스마 있고 점점 갈수록 이도저도 아닌 캐릭터가 돼버립니다. 굳이 나누자면 웃긴 쪽인데 그 개그가 유효타로 오진 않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가족애를 강조하는 씬을 넣는데 백 번 양보해서 설이니까 하고 넘어갈 수 있겠지만 너무 뜬금없이 잊을만 하면 나오니까 흐름을 깼습니다. 또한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전체 액션씬에서 싸울 듯 말 듯 말도 많고 중구난방으로 중심을 못 잡으니 굉장히 산만하게 느껴지고 루즈하게 느껴졌네요. 간단하게 스킵하고 액션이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그런데 오늘 기사를 보니 컬투쇼에 히트맨 배우들이 나왔는데 배우 권상우에 따르면 감독님이 천이백만을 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자제시키고 있다. 라는 기사를 봤는데요. 솔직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유머로 얘기한 걸 수도 있겠고 사람마다 개그 포인트가 다르고 호불호가 있겠지만 과연 영화 히트맨이 천이백만을 넘을지는 의문이 크게 남네요. 이런 점들을 뺀다면 액션이나 만화로 나오는 부분만큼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점도 많았지만 배우 권상우의 시원한 액션만큼은 볼만했던 영화 히트맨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암살 요원 준이라고.
야이, 너 또 나 쫓아 마셨지?